코로나 정말 지긋지긋하지 않으십니까? 근데 이 뒤에 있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요엘서는 메뚜기로 말미암은 강력한 대재앙을 다루고 있어요. 어, 사실 메뚜기의 재앙은 하루에 삼만 오천 명이 하루 먹을 수 있는 것을 뭐 날려버립니다. 이런 대재앙들을 우리는 어떤 자세로 대해야 될지를 여러분들하고 좀 나눠볼까 합니다. 요엘서는요, 독특하게도 역사적 배경이 언급이 되지 않은 유일한 책이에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 자체는 사실은 반복될 수 있는 재앙이기 때문에 그런 걸 자세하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희는 이것을 자녀들에게 말하고 그들은 또 그 다음 세대에게 말하여라. 이렇게 반복되는 불가항적 재난들을 사람들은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재난은 사실 반복되고 있다. 그래서 오는 세대들에게 얘기해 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조금만 생각해 보세요. 이천칠 년부터 세계 금융위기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건으로 완전히 파탄났다가 겨우겨우 살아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군사독재로 인해서 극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한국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까지는 일제강점기 밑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반복됐습니다. 다만 잊을 뿐이죠. 깨어나서 울어라. 백성아 울어라. 굵은 베옷을 걸치고 울어라. 모든 사람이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재난이 우리가 덮쳐온다는 것이에요. 땅이 통곡하는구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풀도 물도 초원도 들짐승도 부르짖습니다. 현재 우리의 생태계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합니까? 정말 심각해요, 여러분. 지금 지구는 급속도로 괴멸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나타나는 아주 무섭고도 슬픈 모습은 예배가 약화되고 영성이 고갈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재앙이 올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예배드리기가 어려워요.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는 기쁨도 즐거움도 없다. 성전에서 모여드리는 예배의 기쁨과 즐거움이 소멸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영성의 핵심이 뭘까요? 그것은 여호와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뿐만 아니라 함께 모여서 여호와를 즐거워하는 것. 지난 이 년 동안 여러분들의 영성은 어떠십니까? 이런 불가항력적 재난을 받게 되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영성이 약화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불가항력적 재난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이 본문에 보면 반복적으로 나오는 동사가 뭐예요? 통곡하여라, 베옷을 입고 울어라. 왜냐하면 이런 재난을 겪으면요, 사람들이요, 아, 어떻게 지나가겠지. 특별히 풍요로운 사람들은 메뚜기떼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곳으로 피난갑니다. 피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고통이 없는 게 아니에요.
고통이 번연한데 우리 중에 얼마는 견딜 만한 거예요. 코로나 접종이 지금 아프리카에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본문에서 울라고 얘기하는 것은 깨어진 세상을 직면하라는 것입니다. 울지 않으니까 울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이라든가 몇몇 직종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힘듭니다. 그분들은 통곡합니다, 지금. 근데 통곡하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통곡해라! 너의 이웃이 겪고 있는 고통을, 이 생태계가 겪고 있는 고통을 너희가 직면해다오! 이 본문을 공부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형국아, 네가 애통해야 된다. 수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약자들이 고통당하고 있다. 말 못하는 동물들이, 식물들이 고통당하고 있다. 모두 내 거란다. 모두 내가 창조한 것이란다. 감정적으로 반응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직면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직면하고 나면 이것이 현상이라면 도대체 왜 그랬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숙고해야 될 것입니다. 놀랍게도 요엘서에서는 이 재앙이 어떤 이유 때문에 일어났는지를 설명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모든 자연재해와 재난을 우리가 다 설명할 수 없어요. 요엘서는 그 복잡한 인과관계를 이야기하지 않고 성경 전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에 그 원인을 둡니다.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떠난 세상. 하나님을 제거해버린 세상과 사람과 사회와 문화. 그것은 이러한 불가항력적 재앙을 피할 수 없게 만드는 깨어짐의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사람 눈에는 자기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것이 근본 원인입니다. 사실 이런 재앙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오는데, 주님께서 심판하실 날이 다가왔다. 주님께서 심판하실 날, 정확하게 여호와의 날이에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 나라는 무엇입니까? 자기만 아는 세상을 하나님께서 어느 날 심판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 세상을 회복하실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님의 날이 오면 자기네들이 잃었던 땅을 되찾고 하나님께서 내 편이야 라는 걸 보여주는 날로 기대했어요. 근데 그들만이 아니라 너희들도 심판받을 것이다. 왜? 너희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하나님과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환난은 우리에게 마지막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심판 이후에 회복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회복되기 시작했고 완전한 회복에 들어갈 것이라고 하는 꿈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형제들이요, 자매들이요, 이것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깨진 세상 속에 여전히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 속했는지를 생각하셔야 되는 것이 이 재난의 이유입니다. 코로나가 종식되겠죠? 그럼 끝날까요? 안 끝납니다. 더 큰 놈이 옵니다.
근데 우리는 왜 두렵지 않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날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마지막에 완성될 주님의 날을 이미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파멸을 그분이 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이 깨지고 망가진 세상 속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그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이 불가항력적인 이 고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까요? 첫 번째는요, 깨어진 세상을 직면한다면 우리는 각성하고 돌아설 수가 있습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성회를 열어서 사람들을 성전에 모아서 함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각성하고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고 다른 것으로 나의 중심이 옮겨가진 않았는가? 큰일 났구나 하고 금식하십시오. 그것이 각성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성회를 하라고 했는데 이것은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서 각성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혼자 잘 못해요. 다 흐트러져 버려요. 각성과 고백을 위해서 우리가 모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각성은 단순히 정신적 각성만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웃과 함께하는 성탄을 했어요. 그것이 이성탄입니다. 고통 속에 있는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 너무 많아, 세상이. 그걸 좀 각성을 하세요. 공동체적으로 하는 것이 영적으로 훨씬 유익하기 때문이에요. 성전에 자신의 공동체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각성에 무지무지하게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것이죠. 주님, 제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문제의 근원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래서 하나님을 부른다는 얘기는 주님만을 찾겠습니다라는 고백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거 보니까 악인이 번성해서가 아니라 의인 몇 명이 없어서 그러시더구나. 우리라도 하나님 앞에서 의인처럼 마지막에 버텨보자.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깨어있는 지도자들이 본을 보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사장들에게 슬피 울어라, 통곡해라. 왜 그럴까요? 우리의 백성들이, 자기가 섬기는 사람들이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해요. 예배를 통해서 살아나지 않아요. 지도자들아, 울어라. 네가 먼저 본을 보이고 울어라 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목사님 우셔야 되겠네. 그거 아니고요. 제사장은 누구예요? 장로들은 누구예요? 우리가 모두 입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두 제사장이에요. 널 따라오는 사람을 위해서 각성해라, 깨어라, 그리고 하나님을 찾아라. 지도자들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가정을 보십시오. 우리 아이들 보면서 쟤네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살까? 그런 본을 보이는 게 필요하죠. 회사적으로 또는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면 그것을 좀 도모해 보는 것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주님과 함께 자기 일을 통해서, 노동을 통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것이죠. 그런 본을 보이십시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만큼만. 불가항력적 재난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마지막 날의 심판을 기억하게 하고 영적 각성을 가져다주는 기회가 됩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동안 소망하는 예배를 하면서 그 주제를 가지고 왔잖아요. 소망하는 예배는 이 깨어진 세상을 끌어안고 나와 우리의 몫을 감당하면서 주님의 완전한 회복을 기다리는 자들이 드리는, 애쓰며 수고하며 드리는 자들의 예배입니다. 그 예배 속에서 여러분들이 회복되고 주변을 회복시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일 분 동안 침묵하겠습니다.